안녕하십니까, 김가네작업복입니다. 오늘은 겨울 동복에 들어와서 입고가 돼서 한번 겨울 동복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겨울 동복의 가슴 부분에 지퍼 부분이 있어 가지고 여기 하나 있고 밑에도 두 개가 양쪽에 하나씩 있습니다. 그리고 가슴 안쪽에도 주머니가 하나 달렸죠. 그리고 이거 이제 특히 정전기 방지용이라 그래갖고 특수 원단 정전기 방지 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스카치 라이트라 해갖고 3M 스카치 라이트라고 어두운 컴컴한 밤에 보면 그 가로등 없는 데 가면 자동차 전조등이 비쳤을 때 옷에서 반짝반짝하는 하얀 빛이 난다고 그러네요. 이 원단을 넣어 가지고. 그리고 팔 양쪽 끝에는 이 찍찍이 부분이 있어 갖고 줄이고 늘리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양쪽 다 그런 부분이 있죠. 그리고 목도리 부분에는 좀 이제 기모 원단이 좀 따뜻해 갖고 기모 원단이 있습니다. 아마 그러면 좀 목이 까치는 게 그런 게 좀 없어지겠죠. 전체 원단이 좀 이제 좀 날씬하게 생겼습니다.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한번 감상해 주세요. 예, 고맙습니다.